어? 라거나 왔어 왔어? 아, 어, 기집애, 너 살 좀 빠졌지? 너무 예뻐졌다. 어, 뭐 살쪘다고? 어, 다이어트 한다고? 야, 오늘 너가 쏘기로 했잖아. 너가 쏘기로 할 때만 꼭 그렇게 다이어트 한다 그러더라. 그리고 넌 항상 말로만 다이어트 한다고 하잖아. 아우, 기집애 정말 얄미워서 정말. 아우. 구독 누르고 공부하세요. 넌 항상 말로만 다이어트 한다고 하잖아. 자, 이거는 사실 제 얘기이기도 합니다. 조금 찔렸는데요. 이거를 중국어 문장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는데요. 굉장히 짧죠? 너무너무 좋습니다. 자, 你总是嘴上说减肥.你总是嘴上说减肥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는데요. 你 너는 总是 이게 바로 항상, 늘, 줄곧이란 뜻입니다. 그리고 嘴上说 입으로만 말하다, 입으로만 떠들다, 减肥 다이어트하다 라는 뜻이기 때문에 你总是嘴上说减肥 이 문장 자체가 너는 항상 말로만, 입으로만 다이어트 하잖아 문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좋아요 누르고 공부하세요. 嘴上说라고 하면 입으로만 말하는 거, 입으로만 떠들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. 자, 입으로만 떠들다 하니까 바로 이 표현이 떠올랐는데요. 바로 구두입니다. 자, 口头,口头. 우리 구두계약 할 때 구두라고 쓰잖아요. 그 구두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뜻은요. 입에 발린 말입니다. 아우, 너 입 빠졌다. 살 빠졌다. 이런 입에 발린 말 있죠? 그것도 口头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입으로만 하는 다이어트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네요. 口头减肥, 口头减肥 제가 자주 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口头减肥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口头를 배웠으니까 이 단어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입버릇, 말버릇. 누구는 아우, 나 퇴사하고 유튜브 할 거야 이렇게 입버릇처럼 얘기를 하죠. 자, 입버릇, 말버릇은요. 口头禅, 口头禅이라고 합니다. 자, 口头禅으로 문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그녀는 마치 입버릇처럼 항상 나 내일부터 다이어트 시작할 거야 라고 말합니다. 자, 이거 해볼 건데요. 타, 그녀는 像 뭐뭐뭐뭐 一样이라는 것은 마치 뭐뭐처럼 이라는 거죠. 像口头禅一样 마치 입버릇처럼 经常说 자주 이야기를 합니다. 뭐라고 얘기했을까요? 我从明天开始减肥. 나 내일부터 다이어트 할 거야. 이렇게 자주 입버릇처럼 이야기했다고 합니다. 자, 그런데 뭐 다이어트라던가 공부 같은 것은 이렇게 입버릇처럼이라도 자주 <laughs> 얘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? 너무 한다고 하고 막 이렇게 하면 기계처럼 느껴지지 않을까요? 그냥 제 뇌피셜이었습니다.
你总是嘴上说减肥，口头，口头减肥，口头禅。他像口头禅一样，经常说“我从明天开始减肥”。